자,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이십팔 번을 보면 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제로 이상이고 에프엑스는 삼을 주기로 한 주기함수라는 거야. 그럴 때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한 주기지요. 어, 구간이 한 주기 텀이라 삼이니까. 그 에프엑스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의 dx 이 값이 적분하는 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적분하는 값이 최소가 되게 하는 연속함수 에프엑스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야. 그 에프엑스를 가져와 가지고 마이너스에서 이십육까지 그러면 구간이 이십칠이니까 아홉 구간인 거지. 아홉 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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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주기 되는 그 한 주기를 해가지고 곱하기 곱하면 되겠지. 아홉 주기에 해당하는 그 값이 얼마냐, 적분값이 얼마냐, 이거 보는 거라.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생겼냐에 따라서 최소 에프엑스를 최소가 되도록 한번 대응을 시켜본다는 거야. 얘 그래프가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일에서 제로고, 마이너스 일, 제로, y축 절편이 마이너스 일이고, 뭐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큰 거는 의미가 없지. 어, 작은 거는 의미가 없어. 마이너스보다 작은 거. 이래 되는데, 요 이. 그런 식이지, 지금 요. 그리고 에프엑스는 어떻든 간에 제로 이상인 함수만 갖다 쓰면 되는 거잖아. 특별한 무슨 이거 되라 저기 되라 그런 게 아니니까. 자, 이렇게 되면 이 완, 이걸 완전 제곱해가 하는 거니까 지금 요거는 가만히 음수 구간이지. 아, 요게, 요게 음수라. 그럼 더해서, 더해서 결과를 제곱해가지고, 어, 최소화 되려고 하면 제로 만들면 되겠지. 이거 꺾고 올리는 거, 이거. 에프엑스 요렇게 만들어주면, 즉, 요 구간에서는 영을 만들 수 있으니까, 여기 x가 마이너스 일과 일 요 사이에서는 에프엑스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일을 영으로 만들 수 있다고, 이게. 이건 전부 다 음수고, 뭐로. 이건 전부 양수가 되니까. 이 조건도 맞고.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여기, 여기 되는 조건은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이래 되는 거지. 요 대칭 이용시킨 거예요.
그대로 대칭이 없습니다. X축이 대칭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보다 크면은 이 더해서, 더해서 이거 두 개를 더해서 제곱할 건데 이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놈이 일에서 이 사이 양수야. 양수니까 더해서 음수를 만들 방법이 없죠. 왜? 에프엑스도 전부 지금 제로 이상이니까. 어쩔 수 없이 뭐라 이걸 제로로 만드는 방법이 없어. 지 자신이 제로 이상이니까. 그래서 최소가 되려고 하면 그래도 제일 작은 걸 더해줘야 되니까 이 제로를 만들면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무슨 소리냐면 x가 일과 이 사이에서는 에프엑스가 제로로 하는 게 소망스럽다는 거야. 그러면 전체적으로 적분하는 거지. 영, 제일 최소가 되, 된다는 거지. 영 조건이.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 이건 아홉 구간인데 이거 두 개를 짜가지고 일에서 이까지는 함수값이 제로로 만들었으니까 그냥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만 계산하면 되겠지. 누굴로? 에프엑스 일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의 dx. 뒤에 일에서 이까지는 F 함수값을 뭐라 일에서 이까지는 함수를 제로로 만들어 버렸으니까 계산할 필요가 없는지 요거 곱하기 뭐라 이게 한, 한 주기, 한, 한 주기 값이지 이게. 이게 아홉 주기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건 또 뭐라 우함수니까 구 곱하기 두 배의 integral 제로에서 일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에 dx가 되겠고, 얘가 열여덟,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x 세제곱 x에 제로 일이 되는 거지. 이거 얼마야? 이거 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이네. 그러니까 열여덟 곱하기 삼분의 이가 답이 되겠고, 약분해서 이게 육이니까 이, 육, 십이가 되겠지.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럼 이십구 번은 흰 공 두 개, 붉은 공, 빨간 공 세 개, 검은 공 세 개를 세 명이, 사 명에게 남김없이 나눠주고, 그 중에 흰 공 받은 자는 빨간 공과 검은 공을 각각 한 개 이상 받도록 나눠주는 경우의 수를 한번 계산해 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뭐라, 흰 공이 옵션을 각 지금 조건이 걸려 있으니까 흰 공이 어떤 식으로 배분되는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분류하면 좋겠다. 그래서 첫 번째 뭔 소리냐면은 흰 공 두 개를 두 개가 모두 한 명이, 한 명이, 한 명이 가지고 한 명에게 나눠주는 경우. 흰 공 두 개를 나누는데 나누는 경우하고, 그 다음에 흰 공을 두 명이 하나씩 찢어 나눠주는 거예요. 이 두 가지로 크게 흰 공 기준으로 나눌 수 있겠지. 한 명, 사람 세 명을 각각 이걸 엑스 와이 지라고 하자. 엑스 와이 지. 어, 다시 다른 거 보이지. 그러니까 X 기준으로 해서 X가 화이트 두 개 온 거야, 지금. 이게 화이트가 오면 한 개든 두 개든 간에 뭐나 반드시 빨간 거 하나 내지는 적어도니까 일 인, 일인 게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요, 여기 두, 요 기준으로 하면 남은 게 와이지 두, 두 명이지. 두 명한테 이제 분배를 해야 되는데, 요렇게 되면 남은 숫자가 R, R 두 개, 요렇게, 요렇게 되면 R 두 개, B 두 개를 이제 여기다 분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나눠줘야 되는 거야. 나눠줘야 되는데, 요거는 요거대로 여기 나눈 수가 와이지, 그러니까 Y 플러스 G, 선택 대상이 Y 플러스 와이지고, 선택수가 요거 개수가 이, 이래 되는 거지, 이게. 그래서 이 에이치 이, 선택 대상 이거, 선택수 이. 근데 중복이 같은 공이니까 중복 조합이지, 이게. 공이 같은 거니까 구분하지 않으니까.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라, 똑같은 생각하면 이런 경우는 곱하기 이 에이치 이 되고, 한쪽으로 몽땅 네 개를 한쪽으로 주는 두 가지는 있으면 안 되는 거지. 음. 그럼 공을 하나, 하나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없, 없으라 했, 다 가지라 그랬는데 생기니까 그런 경우는 빼줘야 되지. 몽땅 이 네 개를 몽땅 한쪽으로 주는 경우, 그, 어, X, Y로 한, 주는 경우, G로 주는 이 두 가지는 전체 경우에서 빼줘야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씩 내려보면 알 투 비 원 이게 있을 수 있지. 이렇게 되면 남았는 게 뭐 세 개인데 R이 하나, R이 원래 세 개니까 두 개 약가지고 R이 하나지. R 하나 비 투 이렇게 되는 거야. 음. R이 한 개, B가 두 개. 자, 이거를 분배하는 걸 생각하면 한 개니까 선택 대상 이거니까 이거 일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에이치 일 이걸 곱하기 이 에이치 이가 되고, 얘도 한쪽으로 몰아주면 두 가지가 발생하지.
이렇다면 B를 바꿔서 생각하면 R이 하나, R이 하나고 B가 두 개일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B는, R은 요 그대로 B 하나 더 추가하면 계산 방법은 요하고 똑같지. 요를 계산한 거하고 요하고 똑같단 말이야. 그 요, 요거는 곱하기 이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추가하고 여기 B도 하나 더 추가하면 음, 이렇게 추가할 수 있겠지. X가 그래도 두 개 나오니까 이거 하나씩 하나씩 남잖아. 그러니까 하나씩이니까 뭐라 이 에이치 원 음, 곱하기 이것도 하나 나오니까 이 에이치 원 이것도 뭘로 가는 걸 빼주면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알 쓰리에 비 원이 있을 수 있지. 그러니까 R은 다 주고 B만 두 개 남겨놓는 거라. 그러면 이게 이 에이치 이에서 두 개를 요 플러스 이가 되니까 이 에이치 이에서 마이너스 뭐라 이것도 한쪽으로 다 몰아가는 두 가지 있는 거지. 와이엑스. 그 다음에 이거만 있는 게 아니고 알 원 비 쓰리도 있겠지. 얘, 얘 맨 처음 자리 바꿔 알 원 비 쓰리. 얘도 얘 계산하고 똑같으니까 요 전체에 곱하기 이 이래 되는 거지. 얘도 전체에 곱하기 이. 그러면 이제 화이트를 두 개를 한쪽에 한 명한테 다 몰아주고 이제 그 줬을 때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계산 다 한 거라. 만약에 어느 한쪽이 세 개가 되고 어느 한쪽이 두 개 되면 한 개 갖고는 안 되잖아. 사람 둘인데 빵꾸 나잖아. 그러니까 두 개는 무조건 남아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거 요게 이제 여기 예를 들어가지고 엑스지 이거 이 경우의 수가 뭐라 전체로 삼 combination 일, 이 엑스와이지 중에 하나가 선택이 되겠지. 그래서 이거, 이거 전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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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지수로 나오는 거에다가 삼을 곱해줘야 되겠지. 자, 이 두 명이 하나씩 나눠주는 경우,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엑스와이, X도 화이트 하나, Y도 화이트 하나, 이렇게 주면 얘는 뭐, 얘도 알 원, 비 원, 얘도 알 원, 비 원 이래 되는 거지. 의무적으로.
그럼 세 개에서 이래 되는데 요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요, 요렇게 되면 남은 건 무조건 이제 뭐야? 엑스와이니까 물론 이것도 경우수가 삼 combination 이가 되겠지. 엑스, 와이, Z 중에 세 개를 뽑, 둘을 뽑아가지고 <clears throat> 하나씩 주는 거, 흰 공 하나 주는 거. 남은 건 무조건 G로 가야 되니까 이래 하고 나니 남은 건 몽땅 주는 거 한 가지야. 뭐 남았지? R, R 두 개, B, B 두 개니까 하나씩 남았겠네. 화이트는 각각 하나씩. 그리고 알 원, 비 원 하나. 어쨌든 간에 몽땅 남은 거 이거 다 줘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요 하나 늘리면 알 투, 비 원, Y는 알 원, 비 원. 요쪽에 하나 늘리면 B만 하나, 이게 비 원이 되는 거지. 그렇지. B가 두 개고 R이 세 개 다 떨어졌으니까. 그럼 요 자리 바꿔가지고 요 알 원이고 비 원 그대로고 요 알 투, 비 원. 요래도 여기 비 원이 되면서 경우가 또 달리 발생하는 거지. 요렇게. 알 투, 비 투 이게 빵이지. 갈 게 없지. 어느 한쪽이 이가 가면 나머지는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그러니까 요거 이제 R이 그러면 B도 마찬가지지. R은 그대로 B를 이렇게 하나 더 추가시키면 얘도 뭐라 R은 그대로 비 원이 돼 있고 여기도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알원은 그대로 여기가 비 원, 알원 그대로 여기가 비 투 이래 되는 거지. 음. 이런 경우에는 R이 하나 남지. 이런 경우에도 R이 하나 남지. 그래서 이거는 뭐 빼고 자시고 할 게 없는 거지. 남은 놈 무조건 여기 가야 되고 남아, 남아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 이 다섯 가지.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흰 공을 두 명이 각각 하나씩 나눠준 주고 난 뒤에 나머지를 나누는 경우의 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삼 combination 삼 곱하기 오가 됐어. 얘가 십오가 되고 이제 여기가 이쪽이 좀 많지만 계산하면 요거 뭐야? 삼, 삼은 구에다가 이를 빼면 칠이야, 얘는. 얘는 요게 이 combination 일이니까 이 곱하기 삼이니까 육, 여기 사야. 사 곱하기 이니까 팔이고 얘는 이 곱하기 이에서 이를 빼니까 이가 되겠지. 사에서 이를 빼니까 얘, 얘는 얘하고 얘, 얘, 얘는 어떻게 되나? 아니, 얘는 삼에서 이를 빼 일이네. 요, 요, 요것도 이네.
그래서 얘가 얼마지? 십구지. 그러니까 요 삼 콤비네이션이 있으니까 요쪽 한 명이 몰라주는 경우는 삼 곱하기 요거 쫙 되어 있는 거 십구지. 오십칠 되니까 이거 아니면 이거니까 두 개를 더하면 답은 오십칠 플러스 십오가 돼서 칠십이가 되겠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이십구 번까지 일단 하고, 대마의 삼십 번은 좀 양이 많으니까 한 문제만 갖고 마무리 다음 시간에 좀 준비를 해서 마무리하고, 요 칠판도 좀 정리해야 되겠고, 여기까지.